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요한복음 오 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드리고자 하는 것은 우리 피조물에게 영원한 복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같이 하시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복이죠. 어린 아이에게 복은 무엇입니까? 엄마가 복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피조물인 사람에게 복은 하나님이 바로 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사람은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신 그분이 나의 영원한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받은 자들은 복을 받은 자요, 복이 있는 자라고 그렇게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시편 일 편 일 절에 복이 있는 사람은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같이 있는 사람은 그랬죠. 창세기 오 장에 보면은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다. 하나님이 같이 있는 사람이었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내가 복이 있는 사람인지 복을 받은 사람인지 분명히 아셔야 합니다. 그런데 이 영적인 이 귀한 보배를 모르면은 세상 사람들이 복이라고 하는 물질, 세상의 명예, 세상의 권세, 건강, 이러한 것이 최고의 복인 줄로 알고 그것을 많이 소유한 자는 성공한 자다, 행복한 자다, 그렇게 만족하지요. 이웃 사람들은 부러워하고요. 그런데 그것은 꽃과 같이 세월이 지나면은 다 시들어지고 안개와 같이 때가 되면은 다 사라집니다. 죽음을 만났을 때 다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복의 그림자지 참된 복, 영원한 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도 죽음으로써 끝난다면은 그것이 끝까지 가니까 복이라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지요. 그런데 나는 영원히 살 사람이거든요. 이 세상에서는 영원히 살 곳이 아니고 영원히 살 곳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은 몇십 년 살면은 이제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각각 영원히 살 곳으로 옮겨짐을 받습니다. 그때도 이 복이 같이 있어야 되는데 그 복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알아야 됩니다. 보석을 보석인 줄로 알아야지요. 하나님이 나의 복이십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복이 되시는 하나님은 계시는데 그럼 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이 어려움이 많고 죄악이 많고 문제가 많은 이러한 세상에서 여전히 구원받은 사람일지라도 어려움을 겪고 피해를 받고 고통을 당하고 사고를 만나고 이렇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현장이 아닙니까? 이러한 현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는 것을 여러분이 깨닫고 배워서 훈련해서 복 있는 사람답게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십니다. 내가 좋을 때나 내가 어려움을 겪을 때나 나의 복이 되시는 주님은 같이 계십니다. 우리의 환경은 변화무쌍하지요. 환경이 좋을 때도 있고 안 좋을 때도 있고 두려울 때도 있고 가난할 때도 있고 고통을 주기도 하는 그렇게 환경은 변합니다. 그러니까 그 환경이 변할 때마다 나는 고통을 당하고 아픔을 겪고 슬픔을 당하고 두려워하고 분노하고 그렇게 우리가 당하고 살잖아요. 이제 구원받은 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알고 배워서 훈련하여서 잘 살아야 됩니다. 비록 환경에 그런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죠. 이 세상의 환경은. 그런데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하나님은 떠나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을 줄 알아야 돼요. 나의 복이 되시는 하나님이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은 같이 계시고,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나를 얼마든지 인도하실 수 있고, 그러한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나의 삶에서 이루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하나님 안에서 살 줄 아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믿음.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여호와의 신이 운행하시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다 이루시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자들에게, 즉 주님이 같이 계시는 사람은 그 주님께서 나의 어떠한 형편에 있을지라도 주님은 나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그러한 가운데서도 주님이 기뻐하시는 구원의 일을 넉넉하게 이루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꾸준히 믿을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만 있다면 나의 환경에 어려움을 만날지라도 불안과 두려움에 빠지지 않죠. 왜? 하나님이 계시니까. 불안과 두려움을 조성하는 환경에 빠졌을 때 하나님이 같이 계시고 하나님이 나를 철저하게 지켜주신다는 믿음이 없으니까 베드로가 물 위로 물에 빠지듯이 그냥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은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이 말씀 너무나 잘 아시죠? 나의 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믿음이 없으니까 불안하고 두렵고, 이러한 어려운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 것을 모르니까 육신의 생각에 빠져서 육신의 생각이 주는 대로 생각하고 주는 대로 마음에 품으니까 고통을 겪고 심지어는 악한 것이 나타나기도 하고 그렇지요? 에녹이 하나님과 함께 인생을 산 것처럼 매일매일 나의 복이 되시는 하나님이 같이 계시는 것을 깨닫도록 의식하도록 다니엘서 삼 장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한 죄목으로 뜨거운 불에 던짐 받기 전에 왕 앞에 저들이 고백한 말이 있지요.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지금도 나와 함께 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원하신다면은 우리를 불 가운데서도 얼마든지 건져주실 수 있는 분이고 왕의 손에서도 얼마든지 빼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고백하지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그 믿음 보세요. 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그 저들은 알았어요. 복이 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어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서서 살았어요. 느부갓네살 왕이 대노해서 불을 더 뜨겁게 해서 세 사람을 묶인 채로 불에 던져버렸어요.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 왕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 뜨거운 불꽃 가운데 세 청년과 하나님의 신이 같이 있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나의 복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나를 지켜주실 수 있고 구하여 주실 수 있고 내가 일곱 번 쓰러질지라도 여덟 번째 얼마든지 일으켜 주실 수 있는 나의 복이십니다. 그분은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를 믿는 믿음으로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여러분이 믿음으로 성경 말씀을 통하여서 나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여러분이 아셔야 됩니다. 아버지의 마음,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의 마음을 여러분이 읽으실 줄 알아야 돼요. 보실 줄 알아야 돼요. 눈에 보이는 물질의 세계만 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보실 줄 알아야 돼요. 나를 사랑하시는, 나를 보배롭게 여기시는, 나를 통해서 영광을 나타내시고자 하시는 전능하신, 능치 못하심이 없으신 하나님의 마음을 여러분 보시고 그 마음을 누릴 줄 아는, 그 마음을 생각할 줄 아는 이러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옥중에서 자족하는 것을 훈련했다 그랬어요. 옥중에서 무슨 만족이 있습니까? 궁핍밖에 없는데, 배고픔밖에 없는데, 그 가운데서 사도 바울은 함께 계시는 주님을 믿었고 함께 계시는 주님이 얼마든지 도와주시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대로 얼마든지 역사하실 수 있는 주님을 믿고 주님과 함께 살았다는 것입니다. 어려움과 함께 살지 말고 두려움과 함께 살지 말고 육신에서 나오는 그 거짓 생각에 속아서 어둠에 빠지지 말고 영원한 나의 복이요 영원한 나의 분초마다 구원이신 주님을 믿고 주님과 함께 있을 줄 알고 주님의 마음을 읽을 줄 알고 주님의 마음을 누릴 줄 아는 이러한 믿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우리는 과거에는 사망을 누리고 살았지만은 이제는 생명을 누리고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된 사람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친히 나와 함께 계시다는 하나님과 함께 있을 줄 아는 훈련을 끊임없이 하셔야 돼요. 대부분 지식적으로는 다 인정하는데 삶의 현장에서는 주님이 없어요. 그렇게 살면은 복을 누릴 수가 없지요. 강가에 심어진 나무의 뿌리가 강 쪽으로 물 쪽으로 뻗어가면은 그 나무가 그 물의 도움을 받아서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고, 그 나무의 뿌리가 물 쪽으로 가지 아니하고 육지 쪽으로 뻗어간다면은 그는 기근과 뜨거운 열기에 그 나무는 메말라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시고 사는 성도 여러분, 주님과 함께 사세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세요. 주인이 알아서 돌보십니다. 그분은 가만히 계시고 내가 구하여야만이 아시는 분 아니세요. 내가 애걸복걸해야 그분이 감동을 받아서 움직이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십니다. 내가 구하기 전에, 부르짖기 전에 다 아시는 분이십니다. 나의 복이 되시는 주님과 함께 인생을 사세요. 구원받은 자들의 인생은 주님과 함께 사는 것이 인생입니다. 주님 없이 인생을 사는 그러한 자로 살지 마세요.
주님을 모시고 사세요. 주님을 믿고 사세요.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것을 믿지 말고 나를 구원하신 주님을 믿고 사세요. 죄의 성품에서 나오는 소리를 믿지 말고 주님의 말씀을 믿고 사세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고 하셨습니다. 꼭 이러한 믿음, 이전보다 더 잘 믿도록 더 노력하시고 더 주님을 가까이 하시고 더 깨어서 주님과 동행하면서 천국을 향하여 사는 삶을 쌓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